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어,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두 절을 합독하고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오, 삼십육 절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자, 지금 우리가 평지수훈을 계속 봐나갑니다. 뭐 평지수훈과 산상수훈은 같다고 보셔도 됩니다. 왜 평지수훈이라 하는 줄 아시죠? 어, 이 바로 십칠 절에 평지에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평지수훈인데 산인데요. 어, 이렇게 산 한 중턱쯤에 보면은 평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이 볼 때는 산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이 볼 때는 평지라고 볼 수도 있, 있습니다. 그건 어떤 관점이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누가는 평지, 평평한 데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하고 마태는 어쨌든 산에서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두 번 하실 수도 있고 한 번인데 같은 장소를 다른 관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이거 예, 예인데요. 그 여리고에 보면은 구여리고가 있고 신여리고가 있습니다. 구여리고로 봤을 때는 나갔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신여리고로 볼 때는 들어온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여리고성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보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요구되는 절대적 사랑과 자비의 실천 윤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율법을 지킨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 그, 저기, 사복음서를 볼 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 어, 어찌 보면 율법에 기초한 그런 어떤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복음도 율법에 기초한 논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어떨 때는 이런 겁니다. 뭐 오늘 나오지만 오른밤 내면 왼밤도 대줘. 또 뭐 속, 겉옷 달라면 속옷도 줘. 너희들이 지금 여자를 간음 안 해야, 뭐 간음 안 한 게 아니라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 자체도 이미 간음이야 라는 이 이야기를 쭉 하셨잖아요. 그 핵심이 무엇입니까? 원칙은 이런 거야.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주신 그 율법의 원칙, 크게는 두 가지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사람을 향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지켜야 될 것과 사람을 향해서 지켜야 될 것입니다. 근데 핵심은 뭐죠? 하나님을 향해서도 절대적으로 하고 사람을 향해서도 절대적으로 해라. 어느 정도가 사랑이냐? 그 사랑의 그 범위가 사람이 상상도 못할 만큼 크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오늘 메시지를 보시고 정리가 되어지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상당히 <laughs> 어렵거든요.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오른쪽 뺨인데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 왼뺨도 돌려대라. 이거는 이제 마태복음 오 장에는 그렇게 나오거든요. 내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자, 이게 지금 가능한 얘기입니까? 어떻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이건 불가능하죠. 어떻게 원수를 사랑합니까? 어떻게 미워하는 자에게 선을 베풉니까? 아니, 나를 저주하는 자 어떻게 내가 축복을 합니까? 지금 나를 모욕하는데 내가 어떻게 그 사람을 놓고 기도를 합니까? 할 수 없잖아요. 원칙이 그런 거래. 원칙이. 이게 얼마나 미칠 지경입니까? 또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율법을 지킨다라고 그러냐? 율법을 너희들이 지킨다고 한다면 너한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지 말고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으냐? 그럼 남을 대접해. 이게 뭐란 말입니까? 율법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복음 속에서는 가능해지는 겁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의 능력으로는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 말은 아, 성령 충만 받으면 되겠네, 이게 아니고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누가 원수냐? 지금 내가 나를, 나에게 대적하는 저 사람이 원수냐? 배후에 누가 원수죠? 사단이 원수라는 겁니다. 사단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저 사람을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사단이 어, 나를 미워하는 자를 통해서 나를 지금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고 나를 저주하고 있고 나를 모욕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저 지금 사단에게 속아서 원수되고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하고 내 뺨을 때리고 내 것을 빼앗는 저 사람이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라면 내가 불쌍한데, 하나님이 내 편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사단의 권세도 무너지겠지만은 사단에게 이용된 저 사람도 저주를 받아서 실패하고 징계를 받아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그 일에 복음을 따라서 믿음을 따라간 나에게 뭐가 옵니까? 뒤에 나옵니다. 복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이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런 칭호를 받게 되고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은 성령으로 해주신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돼요. 어떻게 살아갑니까? 못, 못 살아가죠. 이건 할 수 있어요. 내가 남한테 대접받고 싶으면 남을 대접하는 거 요 정도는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원수는 어떻게? 미워하는 사람은 어떻게? 저주하는 사람은 어떻게? 모욕하고 내 뺨을 때리는 사람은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근데 이 뺨 때리면 이 뺨도 될 수 있을 만큼 저 뺨도 될 수 있을 만큼 우리는요, 누구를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가 선으로 그 악을 행할 때 오히려 하나님이 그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역사하실 것들을 믿고 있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주님의 사랑의 실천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비밀이 우리가 복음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졌다라는 것, 또 되어질 수 있을 능력이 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 말하고 싶은 앞에 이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은 아, 예수님이 사랑이 많으시니까 뭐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구나, 그 말이 아닙니다. 원래 율법의 원리예요. 원래 율법을 제대로 지키려면 이렇게 해야만 율법을 잘 지키는 거예요. 자, 삼십이 절부터 왜 그런지 보십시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게 무엇이냐? 죄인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 꾸어주느니라. 잘 생각해봐라. 나한테 이익되는 사람한테 하는 거는 죄인도 하는 거다. 그게 무슨 율법을 지키는 거냐? 그게 무슨 남을 배려하는 사랑이냐? 그, 아니다. 그건 죄인들도 할 수 있는 거야. 그게 뭐냐? 좋은 사람한테 선대하고 좋은 사람한테 구워주고 좋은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거, 그게 뭐 어려운 일이냐? 정말 어렵고 나를 핍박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으면 답 아니냐? 그래서 이제 삼십오 절 나옵니다. 육 절에요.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라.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천국과 천국에서 주실 상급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도 누릴 상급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러니까 또 그러냐, 또 지극히 높으신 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소리를 들을 겁니다. 우리는 마귀의 종됐던 인생에서 진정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 복음의 실천이 되어진다면, 율법이 완성되어지는 이 부분이 되어진다면 진정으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는 그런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그분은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신 분이에요. 죄가 차면 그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지만 사실은 그 죄를 다 심판해버리면 다 죽어버리는 겁니다. 인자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삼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한 겁니까? 뭐 죄인들도 할 수 있는 수준의 사랑을 하지 말고 뭐라고요? 더 높은 수준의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율법의 원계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못 지키잖아요. 성령의 능력으로 제대로 눈이 열려버리면 저 사람이 원수가 아니라 진짜 원수가 보게 되고, 오히려 내가 저 사람을 축복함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이 선으로 저들의 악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요, 진정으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고 그 믿음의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면서요, 복음 명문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조나단 에드워즈를 예로 들었잖아요. 그 한 사람이 믿음을 선택하고 아내를 선택할 때도 믿음을 선택, 믿음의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 자녀들이 약 구백 명 되는 그 자녀들이, 그 후손들이 모두가 성공했습니다. 사람들은 성공한 데에 관심이 있습니다. 저는 야, 어떻게 에드워즈가 그런 복음 명문가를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섰냐, 변하지 않고 축복이다. 오늘 우리가 그런 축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서게 되기 바랍니다. 이번 집중, 사단의 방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응답받을 것입니다. 어제도 하나님께서 벌써 또, 또 주셨습니다. 많이 주셨다고 해서 대단한 거고 작게 주셨다고 해서 안 대단한 게 아닙니다. 저는 단 십만 원을 주셔도, 단 오만 원을 주셔도 그게 저는 귀하다고 믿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수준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릴 수 있다. 그만큼 귀한 것이 없다고 믿습니다. 그런 축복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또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율법의 원리가 어느 정도 엄중하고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간은 도저히 그 율법의 수준을 지킬 수가 없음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셨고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 있게 하여 주시고 복음 속에 있는 축복 누리게 하시고 정말 저희들이 성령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참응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